애국국민 여러분, 해외 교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죽어도 바른말하는 부추연 대표 겸 윤봉길 의사 숭모회 회장 윤용, 오늘도 죽어도 바른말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 오늘 제목은 부추연 방송은 왜 짧은가? 오늘은 좀 색다른 방송입니다. 많은 분들이 왜 부추연 방송은 오 분만 하느냐, 조금 길었으면 좋겠다, 이런 얘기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 저희도 길면은 얼마나 좋아요. 하루 종일 하고 싶습니다. 하루 종일 저놈들이 얼마나 나쁜가, 문재인이가 얼마나 나쁜가, 하루 종일 부르짖고 싶어요. 그런데 하루에 오 분밖에 못합니다. 왜 그런지 아십니까? 돈이 없어요. 사무실에서 쫓겨날 지경인데 무슨 돈이 있겠어요? 방송을 제작하려면 돈이 필요합니다. 편집하는 데 돈이 들어가고, 조명을 설치하는 데도 돈이 들어가고, 촬영하는 데도 들어가고, 제작하는 데 다 돈이 들어갑니다. 그런데 돈이 없어서 한 사람이 이거를 도맡아서 하고 있으니 오 분 이상 할 수가 없어요. 시간이 길면 길수록 제작 시간이 길어지고 이러다가 쓰러집니다. 당할 재주가 없어요. 돈은 많은데 쓸데가 없다, 이런 분들 부추연에 연락 좀 주세요. 애국하는데 돈을 쓰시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부추연 좀 살려주세요. 저희도 십 분 아니라 한 시간, 두 시간, 세 시간, 하루 이십 시간, 하루 이십사 시간 방송하고 싶습니다. 그러나 돈이 없어요. 누가 좀 촬영하는 거, 편집하는 거, 제작하는 거 좀 도와주세요. 저희 전화번호는 공일공 오이육오 이삼이이입니다. 공일공 오이육오 이삼이이입니다. 해외 동포 여러분께 해외에서 걸 수 있는 전화번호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팔십이 일공 오이육오 이삼이이, 팔십이 일공 오이육오 이삼이이입니다. 돈은 많은데 쓸데가 없다. 이런 교포분들 지에게 연락 좀 해주세요. 부추연 좀 살려주세요. 부추연이 우렁찬 목소리를 하루 종일 낼 수 있게 만들어주세요. 여복해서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저희는요, 카메라를 놓을 장소도 부족해요. 조명을 설치할 스페이스도 없어요. 너무 좁아요. 좁은 부추연 사무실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간신히 만드는 게 하루 오 분, 하루 오십 분, 하루 스물네 시간 방송하고 싶어요. 저희도 할 수가 없어요. 돈이 없기 때문에, 인력이 없기 때문에. 정말 드리면 안 되는 말씀, 그러나 안 드릴 수 없는 실정, 여러분들께 실토했습니다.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. 부추연 번호는 공일공 오이육오 이삼이이, 외국에서 전화하실 때는 팔십이 일공 오이육오 이삼이이 부추연 좀 살려주십시오. 부추연이 우렁찬 애국의 목소리를 하루 종일 낼 수 있게 만들어 주십시오. 오늘은 부추연TV 대표 겸 매헌윤봉길의사숭모회 회장 윤용, 부추연 방송은 왜 짧은가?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